이거 사람이냐? <laughs> 고양이 장난감이야 그거? 숨은 거야 이렇게? 어? <laughs> 슈퍼마리오야 뭐야 이거? 이거 사람 아니지 얘들아 이거. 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 컨텐츠는 오랜만에 돌아온 대저택 숨바꼭질 편이고요. 자, 첫 번째 판은 대저택에서 블럭 숨바꼭질로 시청자분들이 블럭 아니면 동물로 몬스터로 변신할 거고요. 두 번째 판은 크기 숨바꼭질로 바로 갈 거고요. 자, 오늘도 우승하신 분에게는 햄버거 세트가 지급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바로 그러면 첫 번째 판 바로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벽 보고 뭐로 변신할지 모르게 변신! 자, 여러분 지금부터 첫 번째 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 아니냐 이거? 잠깐만, 철골렘이 왜 얘 안 잡아? 철골렘이 원래 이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왜 공격을 안 해? <laughs> 변명자랑 친구야 이 자식이. 사람이고 이거. <laughs> 저기요 저기요, 위치를 알려주는데? 어디 있는지 알려주잖아 지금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숨바꼭질하는 거 알려주네. 이거 흉조 어떻게 없애냐? 그냥 평화로 할까 얘들아? 평화로 하겠습니다. 자, 1층 뭐 없나요? 들어와. 스펀지가 왜 있어? 스펀지가 왜 있어? 아, 여기도 활 겁나 많은 거 보니까 여기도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. 이런 것들 뭐죠 이거? 땅에 왜 블루베리 잼들이. 네, 이거 사람이죠. 어디가 이 자식. 막아버리고. 아, 이거 게임 모드 켜야겠어 내가. 일로와. 뭐야 이 자식아. 어? 아, 일로와 일로와. 잠깐만, 말도 안 되는 거 하나 발견했어. 버섯이 여기 왜 피어? 버섯이 사람이었어. 야 뭐야? 시청자 여기 올라가지 않았을까? 이렇게? 올라가서 통 안에 숨은 거지. 통이 사람이네. <laughs> 야 이거는 약간 몰랐어. 통 안에 숨은 줄 알았는데 통이 사람이었어. <laughs> 야, 좋았고요. 알레이가 왜 이리 많냐? 얘네 뭐 방이 있나봐. 알레이 방이 있나봐. 누가 지금 문 열어가지고 열어준 거라고? 아, 그러면은 여기 안에 사람이 있다는 반증이네요. 맞죠? 내가 봤을 때 이 방 안에 지금 한 명 숨어있는 거 아니냐? 너가 문 열어줬지? 나와 이 자식. 여기는 먹고. 아, 걸리지. 그리고 이 세수대 이상하잖아. 땅에 박혀있잖아 지금. 격투장. 마크 영화에서 치킨 조키랑 그 스티브랑 맞짱 뜨는데 아님? 근데 안에 왜 스펀지가 있냐? 이거지? 너 이거 밟고 이렇게 점프해서 들어갔지 너. 스폰지밥 탈락. 아, 울타리 문이 여기 아래 있다고? 없는... 인데? 얘 지금 스스로 갇혀있다고 생각하고 못 나온 거야? 여기 냄새난다. 여기 갇힌 애들 특! 이 뒤에 있음. <laughs> 아, 벽 보고 있었구나. 나가. 저 궁금한 게 원래 주민들이 호박을 회의할 때 위에다 올려놓나요? 두 개나 있어서 뭐 사람 같지 않긴 한데 이럴 때 꼭 써봐야 되는 게 있죠. 둘 중에 먼저 변신하는 사람 살려준다. 오! <laughs> 가라. 걸렸어 이 자식아. 호박 자식이 말이야 이거. 어? 고양이 장난감이야 그거? 숨은 거야 이렇게? 고양이 앞에다가 이렇게 고양이 장난감 놔가지고 우기고 있어 이거 지금. 여기다. 냄새 왔다. 어? <laughs> 화분에서 버섯이 왜 자라? 뭐 슈퍼마리오야 뭐야 이거.
내가 3층까지 다 본 거 같은데 왜 없지 8명이? 아, 여기 안 봤다. <laughs> 내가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이런 가마솥이 갑자기 있는 거 너무 어? 그리고 너 뒤에 있는 머스타드 공중에 떠있잖아 지금. 어디가 어디가. 치킨이 왜 여기 있어? 치킨 조키라고? 이러면 내가 진짜 놓친 거 같은데 어디? 어? 우민 코 아니야? 코 위에 이거 뭐야 이거? <laughs> 여드름! 말이 안 되지. <laughs> 아, 맞네. 야, 우민이 왜 루돌프 코야? 자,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 엔지니어. 야, <laughs> 호박 중에 하나였네 이거. 근데 너 도망친 거라서 일단 탈락이야. 어이, 탈락. 자, 김치호빵 어디였어? 아, 잠깐만. 야, 보여줘봐. 이러고 있었다는데? 아, 진짜. 일단 잘 숨은 사람들 내가 봤을 때 아까 그거 있잖아. 세수대와 같이 있었던 페스트? 그 사람이랑 주민코 맞아. 주민코랑. 아, 버섯도 있었다. 버섯이랑 자, 이러면은 자, 이렇게 4명이서 이제 게임을 하나 할 거예요. 무조건 나무자락이지, 인정? 벚꽃 묘목으로 가자고. 자, 갑니다. 하나 둘씩. 하나 둘 셋.
Nope.
뒤로 가세요. <laughs> 하나 둘 셋. 와, 이걸 이틀 만에 어나더맨 햄버거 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판, 네, 축하드리고요. 자, 랜덤 크기 숨바꼭질이고 only 크기로 숨어주시면 돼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한 명씩 나와서 뽑겠습니다.
나는 파란색.
정치 성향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대박. 이거 운이 좋은 거야. 크기 15. <laughs> 출발! 자, 다음.
2,000 years later.
자, 여러분 지금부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이거 불쌍해서 어떡하냐 이거. 자식이 말이야 이거. 야, 안 보이는데? <laughs> 수중발레 자세 뭐냐 이거? 야, 물고기야? 자식이 말이야. 얘 뭐야? 자, 다 탈락. 야, 이거 너무 뻔뻔하잖아. 이거 뭐야, 뭐 말도 안 되죠 이거. 말도 안 돼. 아, 근데 방이 많다. 뭐야? <laughs> 야, 여기 뭐 이렇게 숨었냐 얘는? 어? 야, 지하실도 있어? <laughs> 트렁크에 숨어있어 이 자식 봐라. 이거 사람이냐? <laughs> 와, 야, 이거 뭐냐? 자식이 말이야. 탈락. 어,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님? 이 안에 들어가서 자식이 말이야. 와, 이 자식아. 어. <laughs> 이거 뭐야? 너 세수대야 니가? 나가 이 자식아. 자, 못 찾겠다. 깨꼬리 하겠습니다. 두 명 어디 숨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 코티도너님 어디 있었죠? 뭐야? 없는데? 야, 코딱지 아니야 그 정도면은? 사람이 아니잖아 이 정도면은. 두 번째 분 예다님 왜 안 걸렸어 이분은? 내가 이걸 그냥 지나갔다고? 아, 마네킹인 척하고 있었어요? 자, 일단 여러분들 첫 번째 판은 약간 연습 게임식으로 했고 다시 서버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판은 초미니 숨바꼭질 하겠습니다. 이게 이번에 미니 사이즈다 보니까 <laughs> 이런 거 있죠.
나가. 탈락, 탈락. 자, 테이블 아래 한 명. 저거 뭐야 저거. 그렇지. 반대편 오징어 게임 참여자 한 명. 야, 누가 뭐 열었다. 너지 그거? <laughs> 빵대기 봐라 이거. 아니 개사기야 쪼꼬미. 지금 아예 안 보여. 뭐 자꾸 문 열었다 닫았다 하는데?
안녕?
뭘 봐. 어디 갔어 얘? 도망쳤다고? 아니 화장실이었거든? 근데 내가 본 게 하나 있어. 변기 밑에 뭐 하나 있더라고. <laughs> 어이 당신 보였단 말이야. 지하실은 나중에 가볼게요. 여기 너무 무조건 사람 있어서 지하실은 하면서 지금 가. 왜냐면 도망칠 거 알기 때문에. 자동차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. 이거 사람 아니지 얘들아? 이거 사람. <laughs> 야, 이거는 자동차 엔진이 사람이었어? 일로와. 뭘 구경을 해 이 자식이 말이야. 나가. 그게 가려질 거라고 생각하신 거예요? <laughs> 제 몸이 얼마나 뚱뚱한데 그거 진짜. 아 맞다, 천장 안 봤다. 있어야 돼. 있어야 밸런스가 맞아. 또 벌써 못 찾겠다 깨꼬리 하냐고? 아, 진짜 이거. 야, 모루 뒤에 숨었어? 자식이 말이야. 로블록스로 와. 탈락! 자, 2명 내보내주고 3명 남았는데 얘는 3명이 히또야 지금. 말도 안 되는데. <laughs> 야. 자기를 벽에다가 공구리를 쳐버렸네 그냥. 시멘트랑 자기를 그냥 같이 묻어버렸어. 좋았어요. 나쁘지 않았어. 와. 자, 못 찾겠다 깨꼬리 하면서 나머지 2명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 상남자부터. <laughs> 풀 뒤에서 네, 머리 박기. 야, 앞에서 안 보여요. 좋았습니다. 나쁘지 않았어요. 두 번째. 아니 꽃뒤에 하나 있었어? 오케이. 야, 이거 2명 중에 누구 줘야 되냐 얘들아? 투표하기 또 귀찮으니까 게임 갑시다. 게임. 꽃 피우기. 자, 뿌려보세요.
Nope.
실패. 자, 얘다.
Nope.
실패. 아, 둘 다 서로 지금 몇 개씩 실패하는 거야. 시작. 실패. 아! <laughs> 상남자님 탈락. 자, 예단님 축하드리고요. 햄버거 세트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숨바꼭질 마무리 좀 했는데요. 매주 토요일, 일요일 오후 4시면은 재밌는 컨텐츠와 함께 맛있는 햄버거 가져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축하드리고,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영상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했어요. 여러분들 박바이!